예, 오늘 할 컨텐츠 며칠 전에 시그마라는 오버워치의 신캐가 나왔는데 얘가 특징이 정신분열이 있는 환자예요. 이중인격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투보님이랑 저랑 시그마를 해가지고 어떤 놈이 더 멀쩡한 자인가를 팀뷰어로 제가 직접 컨트롤하고 투보님이 스킬을 쓰는 방식으로 막 계속 날 방해하는 식으로 어떤 자가 멀쩡한 자인지를 확인해볼 겁니다. 그래서 투보님이 이제 한 번을 하고 나 한 번 하면 컨트롤 주도권을 서로 뺏어서 하는 건데, 예, 그래서 투보님 본인이 하자는 컨텐츠인데 준비되셨나요?
혹시 자러 가도 됩니까?
예.
벌써부터 자아가 분열된 것 같아요.
정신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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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진짜로 씨발아 정신 차리라고. 야, 니가 더 하자며 이거. 니가 하자며. 자, 일단은 시그마, 예, 픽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상한 거 누르지마.
네, 오늘은 오리사.
야, 나 이 맵 처음 해봐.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내가 안 움직여도 막 움직여. 야, 내 차 어디가? 아, 그만해 미친놈아. 야, 게임을 해야지. 야! 게임을 해야지! 야! 야, 악의 자가 이게 아니잖아! 야!
날 풀어줘!
<laughs> 야, 날 풀어줘야지! 뭐하는 거야, 게임은 해야지! 아니, 아, 이게 굳이 말하면 고래쉬님이랑 학살님 있어서 우리 안 해도 되긴 하는데 게임은 진행을 해야지 뭐가 나오죠, 영상으로. 투보이몽 에임 좀 맞춰주세요!
저 이거 스킬 처음 써봐요. 이거 뭐임?
이거 무슨 귀여워. 저 공격 흡수하는 디바 매트릭스. 아, 씨발아, 진짜!
아싸, 정신 풀렸다, 개꿀.
야, 전장은 나가서 하든가. 아니, 집에서 이지랄 떨고 있네. 아, 스킬 좀 막 쓰지 말라고. 야! 야, 자, 정신 차려! 야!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제발, 씨발아, 평타! 평타 왜 누르냐고, 저거! 주먹질을 왜 누르냐고! 아, 씨발!
야, 이거 클럽 같다. 야, 존내 멋져!
두번님, 이번에는 라인하르트, 예, 진텐으로 하겠습니다.
뭐야, 이번에는 마우스까지 내가 없는 거임?
일단은 투보님이 스킬 담당을 하세요. 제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자아가 원하는 대로 해드릴 테니까, 예.
됐네. 네, 전판 걸로 <laughs> 영상 충분히 나온 것 같은데 그걸로 하면 안 돼요?
어떻게 찍어요 그걸! 씨발! 원래 다 드롤로 개쌍욕 먹는다 진짜!
그럴 줄 알고 저희가 여섯 명을 준비해온 거 아닙니까?
이럴 때 라인하르트라면 어떻게 했을까?
걸리적거릴 뿐입니다.
아, 아이 진짜 그만해.
예?
아니, 몇 번 나가는 진짜. 아, 정말 진짜 나 제대로 실을 치고 있었는데 막 지원에 날라가.
저 지금 키보드에 손 대고 있는데 개소리예요, 씨발년아.
아, 진짜 트롤러 저거. 아.
아, 진짜 트롤을 먼저 보여줘요, 그럼.
걸리적거릴 뿐입니다. 아, 나이스! 그렇지! 아, 이게 게임이지. 아, 좋아! 뭐 존나 좋아. 아, 이거지. 드디어 자아가 내 말을 듣는다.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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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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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그렇지, 좋아!
야, 한 명 더 보이지 않았냐?
아니 아니, 나 빼 빼 빼 빼. 무서워. 나 필요 없어. 걸리적거릴 뿐입니다.
정령아?
아싸!
이거는 잘하는데, 근데?
투보라는 게임 못하겠다 선언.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에게 모욕감.
죽음을.